백방, 패션 시작하겠습니다. o l d c 지금 시간대에 레크레이셔널 들이 꽤 있는 것 같네요. o l d 이쪽은 스립에 맞았고 콜 해야겠죠. 컬. 빌런이 작은 사이즈로 레인지벳 할수 있을 정도로 좋은 보드네요. 빌런 사이즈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 4분의 1 사이즈나 이런 사이즈 상대로는 빈티뉴할수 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3분의 어. 1이네요. 음 우리 레인지에 사실 더 좋은 Board. AX나 파켓 페어도 많아서 3분의 Board. 1 사이즈 상대는 좋겠습니다 이 친구는 10BB밖에 없네 요 Ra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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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음 오른쪽은 우리 투페어로 가끔 슬로 플레이해도 괜찮은데 78 나와서 켓 하겠습니다. 어 왼쪽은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3벳인데 빌런 스택도스택 스탯 사이즈도 raise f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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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se fold 오른쪽은 50% 빈도로 스리베 타는데 이 친구 ATS가 높아서 조금 더스리베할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가 14가 나와서 콜로 끊겠습니다이 사이즈 상대로는 아, 콜수있겠죠콜 네. 턴... 5배 상대론 당연히 폴드 해야 되고. 네, 왼 쪽도 굉장히 자주 배탈 네. 수 있는 스팟인데 9가 나왔네요, 렌즈가 측백하겠습니다 정말 거의 항상 10에 탈 텐데, 우리 스탠은 9는 체크할게한한 한 10, 20%만 체크할 것 같은데 턴오버벳 좋죠, 이런 보대에서 블런이 작은 사이즈로 턴에 프로볼만한 핸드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보드는 오배 좋아요. 우리 에이스텐은 그런 게 좋고. Raise, o 네, 이거는 당연히 폴드해야겠죠. o 히어로컬하기 별로 좋은 후보도 아니기 때문에. Bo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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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se. Board. Raise. Board. Gold. Raise, Gold. Bo bo bold Oh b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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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할 만한 데가 없네요. 음, 이 친구 HS도 굉장히 높고 생제 올래도 쓰리배트탈수 있는 데. 아린지 없이 그냥 쓰리배트겠습니다이 친구 ATS가 70%프로죠제 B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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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 l d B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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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어, 지금 제 3배 스탯이 11%네요. 그래서 빌런이 제 스탯을 보고 뭔가 포벳을 넓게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익스플라이 하지 못하겠죠. 물론 포벳을 넓게 하는 걸 즐기는 친구라면 얘기가 다르겠죠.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으니까. 스몰에서 스리 배 작은 사이즈로 나왔는데 Board. 폴드 하겠습니다. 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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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폴드. o d utg 오픈 상도로 넣어할게요 bold, bold, raise, 이 친구 스몰에서 플랫했죠. 지금 스탯을 보니 플랫을 굉장히 넓게. 하는 친구인 것 같고, 레크레셔널 표시하겠습니다. 스테이지 좀 레크레셔널 같네요. 레크가 껴있으니, 플럽의 작은 사이즈를 시에 타겠습니다. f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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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se fold raise fold raise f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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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는 스탯이 더 심하네요. 정말 많은 레인지로 플랍을 본다고 볼수 있고, 음... 마찬가지로 버튼에 레크가 껴 있어서 십에 타겠습니다. 턴카드는 별로 안 좋죠. 왜냐면 빌런이, 넓게 플랫하는 레인지에 수딧 텐트들이 굉장히 많을 거고 그런 레인지는100%다 턴까지 왔을 거기 때문에 턴 카드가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렇다고 우리 핸드가 무조건 지고 네. 있는 것도 아니고 여전히 네. 이기고 있는 핸드도 많죠. 굉장히 빠르게 턴에 체크했네요. 이러면 플러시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대부분 빌런이 플러시면은 좀 책을 만약에 슬로우 플레이를 하더라도 좀 고민을 하고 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투피어 같은 루도 스텝했을 가능성이 높고 거의 대부분 우리가 배트. 베스트 핸드일 것 같아서 배타겠습니다 뭐 잭엑스, 텐엑스, 심지어 우리보다 안 좋은 킹엑스 뭐 페이 오프 받을 핸드들이 꽤 있어 보이네요 네. 오른쪽은 3배 타고 빌런이 프리플랩에 넓게 플랫을 어이. 한다고 생각하면 좀더 쉽게 리버에 밸류뱃을 할수 있죠 우리 킹퀸이 어, 오른쪽은 포벳 맞았네요 음 퀸테는 포벳에 콜 하죠 빌런이 레 크면 포배지 타이트하다고 생각하고 풀드할수 있는데 스탯 뭐 그래도 레귤러에 아마 Bold. 가까운 것 같아서 콜 하겠습니다. 스탄 나다게. 폴볼 체크 볼 오른쪽은 체크레이즈 잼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왼쪽은 50%만 3배 타려고 했는데 3 나와서 콜하고 우리가 빌런의 퀸스 텐스를 블락하고 음 그렇게 이쁜 콤보는 아닌데 잼 하겠습니다 우리 텐스 잭스 같은 애들도 똑같은 라인으로 잼하고 싶겠죠 네 에이시스 킹스 같은 건 당연히 폴더 못 시키고 빌런의 에이아이만 폴더 시키는 것도 의미가 있기 때문에 아깝네요 왼쪽은 블록 빼치기 괜찮죠? 볼, 배트, 볼, 음, 조금 음, 드 하겠습니다. 어, 빌런이 레 귤러 같이 보여도 이 블락배 상대로 넓게 블러프로 레이즈를 정말 잘하지 않기 때문에 뭐 리버에 투페어된 콤보도 꽤 있고 심지어 팔셋 같은 핸드도 있을 수 있고 퀸잭 같은 핸드도 있을 수 있죠. 레이저. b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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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이쪽은 25%만 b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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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se bold raise 왼쪽은 우리 핸드는 주로 체크하고 싶죠. 오른쪽은 주로 배 타고 싶고 왼쪽은 턴에 가끔 배탈수 있지만 체크하는 게 스탠다드고. 체크. 어... 체크. 이러면 체크해야겠죠. 네이스가 있었네요. 오른쪽은 여전히 우리가 자주 배 타고 싶은 후보죠 Bet, raise, fold, f o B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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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ld. 왼쪽 우리가 자주 배탈 수 있는 보드죠 레인지 배탈 수 있을 정도로 좋은 보드예요 이 친구 ATS가 좀 높긴 한데 13하겠습니다 어, 원래 퀸나인스디에는 3배 거의 하지 않는데 저 구도에서 빌런이 ATS가 좀 높아서 버우. 살짝 고민했네요 오, 이 친구는 OBB로 오픈했네요 당연히 3배 해야겠죠 에이스킹은 원래 우리 3배 사이즈를 좀 줄이는 게 일반적이지만, 오픈 사이즈가 이렇게 커지면 똑같이 그냥 크게 3배 타겠습니다. 빌런이 셔브 하면 코하기 좋은 핸드니까, 셔브 해주면 좋겠네요. 네. 6, 8소디시 나왔네요. 이 친구는 메모해놓겠습니다. Raise. f o l d f o l d f o l d f o l d Raise. 퀸 i n c h i x of Bold. i t be able to get a little b f o l d f o l d t t l e bit of a l 오른쪽은 배태도 괜찮고 체크해도 괜찮고 53 나와서 배타하겠습니다 네. 여전히 턴의 배도 괜찮고 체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체크하겠습니다. 체크. 체크이 조금 더 좋을 것 같네요. 여전히 우리 핸드가 쇼더온 벨로도 있을 수 있고요. 볼. 볼. 예, 토네는 코어하겠습니다. 뭐 빌런이 8구나텐8 퀸텐, 볼, 뭐 등등. 이기고 있는 콤보들이 꽤 콜. 있죠. 체크. 왼쪽은 굉장히 작은 사이즈 스리맷이 나왔네요. 음, 근데 샘플 수가 너무 적어서 뭐라 말하기가 좀그렇긴 한데 사이즈는 확실히 이상하죠. 콜하겠습니다. 체크. 오른쪽은 작은 사이즈가 나왔네요. 작은 사이즈가 좀 이상하긴 한데. 폴드 하겠습니다. 네. 폴드, 폴드, 체크. 나우시 별로네요. 리버의 밸류벳 할 수가 없겠네요. 체크. 음, 왼쪽 테이블은 너무 얼리라서 폴드 하는 게 좋겠죠. 폴드. 블러니 버튼 정도였으면 bold. 가끔 포벳도 할수 있었을 것 같은데. 폴드. 레이즈. 폴드. 폴 레이즈. 폴 fold bold bold, bold, bold bold, bold bold, bold bold Raise. 퀸 팔이 딱 디펜드 하기 마지너라는 데든데 해겠습니다. bold, bold, 왼쪽 자주 배 타기 좋죠 g 쥐팀 소속 이라고 뭔가？이쁘 게뭐 글씨 가되어있 는데 기억 은잘안나 는데 레크 레이 션을 수식 을해놨 네요. 쥐지 팀이면 팀 프로 아닌가? 잘 모르겠네요. 음, 뭐 뭔지 스탯 상으로는 좀 스탯은 살짝 레크에 더 가까운 거 같기는 한데. 근데 <laughs> 네. 음.. 이 구도에서 콜도 괜찮고 포벳도 어이. 괜찮죠? 어이. 포벳 하겠습니다. 빌런 스탯이 3배시 굉장히 높아서 좀더 포벳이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어이. 어이. 그만큼 우리 포벳에 이제 폴드의 QT가 많다는 얘기니까 물론 그냥 폴 해도 빌런이 이제 쓰리벳 수치가 높으면 오. 아무래도 AX 수딩류를 많이 쓰리벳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도미네이트 되고 있는 핸드들이랑 같이 포스트를 보는 거는 그것도 또 나름 괜찮지만 둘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 오른쪽은 당연히 쓰리벳 하고요 폴 o l d Ray Call. When you can't get a petals, you c a n e 헤나이 테어보드가 이런 구도에서 3배터한테 너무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로 레인지 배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하프파 썼습니다 왼쪽은 가끔 레이즈도 할수 있을 것 같은데 레이즈 레이. 하겠습니다 전에배도 괜찮고 책도 괜찮은데 12가 나왔네요 책 하겠습니다 리버카드가 살짝 불편하네요 빌런한테 AX 백도 플러시 드로 이런 핸드나 AX 플러시 드로 이런 핸드가 플랍에 거의 다 c 에하고 체크를 이제 상대로 컨티뉴 했을 거기 때문에 블락벳도 괜찮기는 한데 블락벳하면은 빌런이 음 블럭 프핸드를 자주 레이즈로 돌릴 수 있을 것 같은 리버라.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 리버 블락벳 상대로 적절히 레이즈의 블럭프을썼지 않아서 대부분 스팟에서 블럭 블락벳이 좋기는 한데 방금 저 친구는 레귤러이기도 하고. 네. 리버 카드가 빌런의 미들 밖에 패어나 혹은 랜덤킹 아이 뭐 따라왔던 그런 하이 카드 핸드들이 블러프로 돌리기 네. 너무 네. 우리 블럭패 상대로 너무 좋은 리버라서 네. 제 콜을 생각하고 네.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녹화한지 30분이 다 돼가네요. 핸드몇 개만 더 보고, 레이즈 벗뻥떡 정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퀸스 셔브에 두 핸드 마지막으로 할게요 퀸스 아까비 오, 퀸스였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